수금 입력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금 입력은 판매에 대한 수금액과 판매 전 선수금 내역을 입력하는 메뉴입니다. 입력하고자 하는 월을 선택 또는 입력합니다. 일자 입력 방법에는 사용자 편의를 위하여 두 가지 방법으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해당 월만 입력 후 일자별 거래를 계속하여 입력하거나 해당 일자를 입력 후 해당 일 거래를 입력을 합니다. 거래처 코드는 거래처 등록에서 등록된 거래처를 에프이 코드 도움을 하여 입력합니다. 거래처 코드란에서 거래처 명을 입력 시 해당 거래처 코드가 검색이 됩니다. 부서 사원은 부서 사원 등록에서 등록한 담당 부서 사원 코드를 에프이 코드 도움하여 입력합니다. 거래처 등록에서 입력한 거래처에 담당 부서 사원이 등록되어 있다면 부서 사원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부서 사원과 프로젝트는 환경 등록에서 부서 사원 프로젝트 코드 사용 여부가 여로 설정해야 칸이 생성되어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금 구분을 선택을 합니다. 수금 구분은 일 번 현금, 이 번 예금, 삼 번 어음, 사 번 카드, 오 번 선수금, 육 번 혼합을 선택해 입력을 합니다. 수금 구분을 오 번 선수금으로 입력 후 금액을 입력 시 거래처별 및 수금 및 채권 현황에서 조회를 하게 되면 선수금 잔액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수금 구분이 어음일 경우에는 하단 어음의 상세 정보에 정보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판매 유형에 수금 구분이 선수금이면 공란, 이외에는 외상으로 표시가 됩니다. 미수금 잔액은 수금 구분이 선택이 되면 해당 거래처에 미수금 잔액이 표시가 됩니다. 수금 금액은 수금 구분이 선택이 되면 상세 보기 창이 열리면서 해당 거래처 일자별 미수금 잔액 내역을 확인 후 수금 금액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상세 보기 창은 환경 등록에 반제 사용 여부, 수금 지급이 일 번 여일 경우에만 상세보기 집계창이 발생이 되며 상단 상세보기 에프 삼 번 상세보기를 통해서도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적요를 입력 시 전표 생성 시 일반 전표 입력에 적요가 반영이 됩니다. 수금 금액을 입력 후 일반 전표 입력에 전표를 생성하는 경우 에프 팔 번 전표 추가를 눌러 전송한 내역을 체크 후 전송 버튼을 누르면 일반 전표 입력에 전송이 됩니다. 일반 전표 입력으로 전송된 자료는 전송란에 동그라미 표시가 됩니다. 일반 전표 입력에는 조회를 해보게 되면 상단에 수금으로 표시가 됩니다. 다시 수금 입력으로 와서 전송된 데이터를 다시 수정하려고 하면 이미 전송된 데이터라는 메시지 창을 확인할 수 있으며 수정 시에는 일반 전표에서 전표 삭제 후 다시 수정하여 작업할 수 있습니다.